자, 그러면 이러한 어, 선수들을 도와주는 어떤 그런 역할들, 잘 눈에 띄지는 않는 그런 숨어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자, 세 가지 예를 들고 있어. 마라톤에 나오는 페이서들, 그리고 자동차 경주에 나오는 pit crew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산악 등반에서 셰르파들, 이렇게 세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나오면서 이제 그 예를 들어주는데, 자, 마라톤에 나오는 페이서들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볼게요. 페이서들은 마라톤에서 다른 선수들과 같이 달리면서 그들을 이끌어준다. 자, pacers run, 달리는데 누구와 함께? With other runners. 그리고 자, and를 중심으로 run과 lead 두 단, 동사가 연결되고 있죠. 자, 그들은 누구와 달려. 그리고 또 뭐해? lead, 이끌어. 자, lead 누구를? lead them. 다른 선수들을 이끌어. 어디서? In a marathon. 마라톤이라는 경주에서 다른 선수들을 이끌면서 뛰는 사람들, 바로 페이서들이야. 자, pacers are, 자, 페이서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바로 러너는 러너인데 어떤 runner? Experienced runner. 아주 경험이 많은 능숙한 runner 선수들이야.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야. 그리고 their job, 그들의, 여기서는 직업이 아니라 여기서는 그들의 역할 정도로 해석하세요. 자, 그들의 역할은 뭐 하는 거야? Is to help, 도와주는 거야. 자, 누가 뭐 하도록 도와줘? 다른 선수들이 manage 하도록 도와줘. 자, to help other runners manage. 자, help라는 동사는 특징이 있어. 뒤에 목적어가 오면서 얘가 뭐뭐 하도록 도와줘 할 때 그 뭐뭐 하도록에 해당하는 그 어, 목적격 보어역 그 모양이 동사 원형도 오고 to부정사 둘 다 올 수 있어. 여기서는 동사 원형이 왔죠. 자, 다른 선수들이 뭐 하도록 도와? 다른 선수들이 manage 하도록, 자기 경주를 잘 운영하도록 도와줘. 그래서 to help other runners manage their race better. 더 잘 이렇게 운영할 수 있도록 도와줘. 자, 여기서 to help는 자, 그들의 역할은 무엇 무엇이다에 해당하는 무엇 무엇이다. 비동사 뒤에 오면서 보어의 역할을 주격 보어로 쓰이고 있죠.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되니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죠. There can be, 자, 뭐뭐가 있을 수 있어. 일단 그냥 there is, there are 그럼 되는데 무엇 무엇이 있다가 아니라 무엇 무엇이 있을 수 있어. 이렇게 말하니까 there can be. 자, 뭐가 있을 수 있냐면 several, 몇몇의 pacers in a race. 자, in a race. 한 경주에는 페이서가 한 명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페이서들이 있을 수 있다. 지금 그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there can be several pacers in a race. 여러 명이 있을 수 있어. 한 경주에 페이서들. 왜냐하면 각자 선수들마다 목표가 다를 거 아니야. 나는 두 시간, 나는 뭐 한 네 시간이어도 돼. 각자의 목표 시간이 달라. 그러니까 그 속도와 시간이 다른 페이서들이 여러 명이 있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각 선수들은 그 페이서를, 해당 페이서를 쫓아가는 거예요.
자, each pacer. 자, each라는 표현은 뒤에 단수 명사가 오고 당연히 그럼 뒤에도 단수의 그 단수 명사와 호응하는 단수 동사가 쓰여요. 그러니까 each pacer, 각각의 pacer들은 달린다. 자, 달린다 할 때 여기서 어, 앞에 그 단수 표현이 왔으니까 삼 인칭 단수를 받아주는 건 뭐야? runs, s를 붙여야지. 자, 그래서 each pacer runs. 각각의 pacer들은 달려. 어떻게 달려? At different speeds. 다른 속도로 달려. 그리고 finishes. 끝내. 자, runs와 finishes 둘 다 s를 붙인 거 기억하세요. 왜? 주어가 삼 인칭 each, each라는 표현을 썼으니까. Each 단수 명사가 주어니까. 그래서 동사도 그 s를 붙여서 runs 그리고 finishes 이렇게 s나 s를 붙였다는 거. and를 중심으로 해서 연결되어 있는 병렬 구조예요. 자, 다른 속도로 달려. 그리고 finishes 끝내. 그 경주를 끝내. Finishes the race. 어떻게 끝내? In different times. 다른 시간대에 끝내. 자, 다른 속도로 달려. 그리고 다른 시간대에 경주를 끝내. 자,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있, 있어요. Each pacer runs at different speeds and finishes the race in different times. 자, pacer들은 그리고 보통 어떻게 하냐면 뭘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는데 flag나 balloons, 깃발이나 풍선을 달고 있어. 근데 그것들은 showing, 보여줘야 돼. 뭘 보여주는 풍선이냐면 their finish time. 나는 몇 시에 끝나요? 나는 몇 시에 끝나는 pacer예요? 라는 그 숫자를 써, 그게 써져 있는 그런 걸 보여주는 showing이니까 보여주는 앞에 나오는 flag와 balloons를 꾸며주는 분사 구죠. 현재 분사 구죠. Showing their finish time. 그래서 pacer들은 주로 보통 자, 이렇게 항상 그래 아니면은 아예 안 그래 어떤 빈도수를 나타내주는 요런 표현들, 요런 부사들 우리가 빈도부사라 그러고 위치는 <laughs> 흔히 많이 들었죠? 일 앞, 비조 뒤. 자, 비동사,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 여기서는 have라는 동사, 일반 동사가 쓰였으니까 요 앞에 쓰였어요. Pacers usually have flags or balloons showing their finish time. 그들의 시간을 나타내주는 깃발이나 풍선을 가지고 있다. 자, runners can choose. 그러니까 선수들은 can choose, 고를 수 있어. Pacer를. 자, 뭐뭐에 따라, 요거는 두 번 따라해 볼게요. 뭐뭐에 따라서 따라해 볼게요. Depending on. 자, depending on 하면은 뭐뭐에 따라. 자, 뭐에 따라서 their target finish time. 그들의 자기만의 어떤 그 목표 끝나는 시간, 목표 완주 시간. 그거에 따라서 pacer를 골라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runners can choose a pacer depending on their target finish time.
예를 들어 만약에 한 선수가 난 네 시간에 끝내야겠어. 네 시간 안에는 경주를 마쳐야겠어 라고 한다면, 자, if a runner wants to finish the race in four hours, 네 시간 안에 경주를, 마, 경주를 마치길 원한다면 the runner, 그 선수는 will follow, 따라갈 거야. 누굴 따라가? The four-hour pacer. 네 시간짜리 pacer. 굳이 사람 앞에 뭐뭐 짜리 이런 거 붙이는 건 별로 안 좋은 말, 표현이지만 좀 굳이 표현을 하자면 four-hour pacer. 네 시간짜리 pacer. 왜 그런 얘기 있잖아. 열 살짜리 소년 할 때는 어, ten year 어, 어, ten year old boy 이런 식으로. 나는 열 살이에요. 그럴 때는 I'm ten years old 이런 식으로 years를 붙여주지만 s를 붙여주지만 열 살짜리 소년이에요. 이런 식으로 명사를 꾸며주는 표현이 될 때는 그럴 때는 s를 붙여주지 않아요. 그 단위에다가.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도 숫자와 그 단위가 명사를 꾸며주는 표현으로 올 때는 그 단위에 항상 s를 붙여주지 않아. 언제나 단수를 써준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네 시간짜리 이렇게 하려면 four hours가 아니라 four hour pacer 이렇게 되는 거죠. 자, since 뭐뭐 하기 때문에. 자, 뭐뭐 하기 때문에 라는 표현은 우리가 보통 because 많이 알지만 여기서는 since 똑같은 뜻이에요. 꼭 기억하세요. Since 뭐뭐 때문에. 자, 누가 뭐 하기 때문에? Pacer가 시간을 늘 기억하기 때문에, 시간을 항상 파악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뭐뭐를 하다, keep track of, 계속해서 뭔가를 파악하다, 주의를 기울이다. 자, 그러니까 뭐 하기 때문에 pacer가 keeps track of the time. 시간을 계속해서 파악하고 계속해서 시간을 파악하고 있으니까 보통 선수들은 뛰는데 정신없죠. 마라톤 뛰는데 무슨 뭐 거리 계산하고 속도 따지고 지금 그런 거 파악할 정신이 없다고. 그러니까 선수들은 단순히 그냥 pacer만 쫓아감으로써 자기 목표를 이룰 수 있어. 쉽게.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pacer들이 항상 시간을 계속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자, 뭐 하기 때문에 since the pacer keeps track of the time. 그 선수는 the runner can achieve, 이룰 수 있어. 뭘 이룰 수 있어? 자기 목표를 his or her goal of finishing the marathon. 그 자기 경주에서, 마라톤에서 in a particular time, 자기 어떤 자기만의 그 특정한 시간에 끝내는 그 목표를 more easily, 더 쉽게 어, 마칠 수 있다. 더 이룰 수 있다. 목표를 이루다 할 때 여기 achieve라는 동사 쓰이고 있죠. 요약하자면 in short, pacer들은 달려. 달리긴 달려. 하지만 이기려고 달리는 게 아니야. 자, 이 짧은 표현 한번 들어보세요. In short, pacers run, but they don't run to win.
여기서의 to win 하면은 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 부사적 용법이네. to 부정사에. 자, 그래서 요약하자면 페이서들은 달리긴 달리는데 이기려고 달리지는 않아. 이 소리죠. In short, pacers run, but they don't run to win. 그들은 달리는데 왜 달려? They run for others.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달리는 사람들이야. 됐죠? 자, 여기 이 부분만 선생님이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줄게요. Pacers in a marathon. Pacers run with other runners and lead them in a marathon. Pacers are experienced runners and their job is to help other runners manage their race better. There can be several pacers in a race. Each pacer runs at different speeds and finishes the race in different times. Pacers usually have flags or balloons showing their finish time. Runners can choose a pacer depending on their target finish time. For example, if a runner wants to finish the race in four hours, the runner will follow the four-hour pacer. Since the pacer keeps track of the time, the runner can achieve his or her goal of finishing the marathon in a particular time more easily. In short, pacers run, but they don't run to win. They run for others.